정말 너무 아팠어요. 딱 하나 가장 힘든 거는 마취였어요. 어떻게 하면 마취를 안 아프게 할 수 있는지. 안녕하세요. 치아의 모든 것 열린마음치과 원장 조영균.
실장 김혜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원장님, 치과 치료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?
아, 그럼요. 많이 받았어요.
마취도 받아보신 적 있겠네요?
마취도 많이 받아봤습니다.
그럼 많이 아프셨어요?
정말 너무 아팠어요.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 계시는데 그 선배님한테 정말 치료를 너무 잘 받았지만 딱 하나 가장 힘든 거는 마취였어요. 마취가 너무 아팠어요.
그러셨군요.
네.
저는 원장님한테 임플란트 시술 받아봤잖아요.
네.
마취가 근데 하나도 안 아팠어요. 원장님만의 어떤 비법이 있으실까요?
저의 노력과 정성?
<laughs>
사실은 저도 마취를 받을 때 너무 아팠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얼마나 아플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책도 보고 연구도 하고 자료도 찾아보고 그렇게 공부를 통해 가지고 드디어 마취를 이렇게 하면 정말 거의 안 아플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.
그렇군요. 그러면 원장님이 마취를 안 아프시게 하시는 비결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자, 오늘 이 자리에 어떻게 하면 마취를 안 아프게 할 수 있는지 비결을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.
짜잔!
첫 번째, 좋은 마취 바늘을 사용한다입니다.
좋은 마취 바늘이요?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?
마취 바늘은 종류가 아주 다양해요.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. 좋은 마취 바늘일수록 끝이 예리해서 마취를 할 때, 조직에 침투할 때 통증이 확실히 적어요.
저도 경력이 30년 됐지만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요.
두 번째는 마취 전에 도포 마취를 한다입니다.
잇몸에다가 마취 크림을 바르는 그걸 말씀하시는 걸까요?
네, 맞습니다. 마취 전에 잇몸에다가 도포 마취를 하면 훨씬 통증이 적어요.
그럼 세 번째는요?
바로 오늘 말씀드릴 무통 마취기를 사용한다입니다.
원장님 사용하시는 그 무통 마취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무통 마취에 대해서 그럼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.
네, 사실 무통 마취기가 나온 지는 10여 년이 지났어요. 그 원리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. 그 원리는 뭐냐면 마취액을 주입할 때 아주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주사한다는 거예요. 그로 인해서 조직이 받는 스트레스가 적어서 통증이 훨씬 완화가 돼요.
저는 그렇다 치는데 환자분들은 잘 이해가 안 가실 것 같아요.
그럼 제가 이해가 확 되게 알려드릴까요?
네.
제가 잠깐 실례 될까요?
네.
자, 죄송합니다.
아이고. <laughs> 아, 네.
이게 일반 마취라면 무통 마취기는 이거예요.
아, 이해가 됩니다.
이해되세요?
네, 네.
네. 그만큼 무통 마취기를 사용한 거랑 안 한 거랑 사실 환자가 느끼는 통증의 차이는 엄청납니다.
아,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됐어요.
실은 이거 말고도 더 몇 가지 방법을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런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하면 훨씬 더, 심지어는 마취를 한 것도 모르게 마취할 수 있습니다.
그래서인지 환자분들이 원장님 마취는 하나도 안 아프다, 마취한지도 모르겠다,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 비결은 또 뭘까요?
바로 저의 노력과 사랑.
<laughs> 이제 알겠어요. 한마디로 원장님의 노력과 정성이었네요.
네, 제가 마취에 있어서 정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마취는 치료의 시작이기 때문이에요. 환자분은 첫 만남 때 중요한 것처럼 치료도 첫 느낌이 아주 중요하거든요.
이상으로 치아의 모든 것 열린마음 치과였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플리즈!
구독, 좋아요, 플리즈.
안녕!
안녕.